충북대학교 박물관과 중국 섬서 한당 박물관이 공동으로 개최하는 특별전 어석천추 중국 석각 탁본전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들을 조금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한당 석각박물관의 친항 관장님이십니다. 전 서림 관장님이시고요. 짜오미광 예, 관장님이십니다. 예, 섬서 한당 석각박물관 예, 이사님이십니다. 어, 왕쥔 예, 이사님, 섬서 역사박물관의 연구원으로 계시는 리원잉 예, 연구원 선생님이십니다. 시연을 해주실 분인데요. 예, 섬서 한당 석각박물관의 집행관장이신 아, 리샤오고 예, 집행관장님. 예, 이번 전시는 서안에 위치한 섬서 한당 석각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고대 석각의 탁본을 어, 우리 충북대학교에 기증해 주신 것을 기념하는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진짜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섬, 섬서 한당 석각박물관의 이사장이신 진항 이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음, 작품들을 기탁해 주셔서 어, 저희는 이, 이것이 아니었으면 전시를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사실 이 전시는 어, 전 관장님 단계에서 오랫동안 추진해오던 일이었고요. 전 박물관장이시자 어, 사학과 교수이신 김영관 선생님께 감사를 아니 드릴 수가 없습니다.
中国石刻拓片展与石千秋展览收录了中国从北魏至明清不同时期的拓片六十二件。通过这些拓片的研究，可以更多的了解中国跨越一千多年的历史和文化信息。我衷心希望此次展览能有助于中韩两国之间在文化方面的学习和交流。
하나, 둘, 셋.